네, 그러면 저희 이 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방금은 교사의 피드백이었는데 이제 학생 상호 간의 상호평가를 위한 어, 피드백 사례 나눔을 준비해 주신 우리 대월초 장영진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우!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까 방금 인사드렸는데요. 저희 연구회에서는 이제 앞에서 이야기 나누시면 알겠, 아시겠지만, 어, 미래교육 어벤져스에서는 다양한 에듀테크를 활용해서 선생님들의 그 평가, 학교에서 평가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그 부분을 어떻게 하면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제 저희 회장님께서는 학생들 상호 간의 피드백 사례 연구에, 나눔 연구에 초점을 맞추셨어요. 그 이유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예, 앞서서 이제 이혜진 선생님께서 어, 저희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줄 수 있는 좋은 피드백에 대한 거를 말씀해 주셨잖아요. 참 좋은 건데, 또 솔직히 저희가 수업을 하다 보면은 일일이 다 저희가 교사가 모든 많은 학생들한테 그 피드백을 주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예, 쉽지는 않고, 또 그렇다고 한다면은 저희가 평가 방법 중에 하나가 상호평가라는 게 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상호평가라고 하는 것은 학생들 상호, 서로 간에 평가를 하게 되는 건데, 솔직히 서로 평가라고 한다면 그냥 말로 끝나거나, 예, 잘했다 이렇게 하고, 그쵸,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어, 조금 더 심도 있게 학생들 사이에 서로 의미 있는 유의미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음. 잘했다. 뭐. <laughs> 그리고 기분 나쁠 때도 있어요, 막. 음. 아, 의미 있는 상호 간의 피드백. 되게 중요한 말씀하셨는데요. 학생들 간의 피드백을, 상호 간의 피드백을 할 때 저희가 오류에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하고 별 의미 없는 그런 피드백을 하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장영희 선생님 어떻게 하셨는지 되게 궁금해지네요. 그렇다면 선생님께서 특별히 사용하신 에듀테크는 어떤 것이었는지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사용하는, 어, 사용하는 에듀테크는 특별한 건 아니라, 어, 선생님들께서 학급 누리집 이런 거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그 학급 누리집으로서 사용하는 모든 것들이 다 될 수가 있고요.
네.
저는 특별히 그 위두랑이라고 그 디지털 교과서와 연동이 잘 되는 그런 위두랑 홈페이지를 활용한, 아, 위두랑 누리집을 활용한, 예, 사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어, 준비를 하면서 야심차게 다양한 에듀테크를 소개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파트는 위두랑을 활용한 어, 학생 상호 간의 피드백 사례 나눔입니다. 지금 저희와 같이 댓글로 참여해 주신 분들께서 위두랑을 활용하셨던 경험이나 또는 장영진 선생님께서 이제 알려, 소개를 할 건데 그걸 들으시고 아, 저도 이런 경험 있어요 하면 같이 나눠주면 더 풍성한 라방이 되도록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위두랑을 활용해서 어떻게 평가를 계획하시고 평가를 실천하셨는지 어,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까요?
예, 어, 제가 위두랑을 말씀을 드렸지만은 특별히 위두랑이 아니더라도 선생님께서 앞, 앞서 말씀, 말씀드렸듯이, 어, 다양한 하이클래스라든지 밴드라든지 아니면 뭐 티클래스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사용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일단 화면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위두랑 화면이고요. 이제 가장 기본 기반이 되는 것은 그 저희 제가 위두랑이라고 하는 거, 그다음에 학습 그 관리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을 어, 아카이브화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카이브. 자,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거예요.
<laughs>
아카이브. 지금 어려운 용어가 나오고 되게, 되게 간지나는데 무슨 말이죠?
아, 예, 선생님들 많이 알고 계시더래요.
전 모르는데.
아, 그러신가요?
<laughs> 네.
잘 알아두세요, 지금.
네.
예, 아카이브라고 하는 거 많이 지금 쓰이고 있죠. 그 역사적, 사전적 의미는 역사적 가치 혹은 장기 보존의 가치를 지닌 기록이나 문서들의 컬렉션을 의미한다.
아.
말은 그런데 그런 것들을 이제 기록하거나 문서들을 보관, 장, 보관하는 장소나 시설, 기관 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아, 그게 아카이브였어요. 아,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어, 저는 몰랐는데 너무 멋집니다. 간지나고 <laughs> 아카이브라는 용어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그냥 그 선생님들께서 그런 교육활동 결과물이나 활동 모습들을 많이 남기고 있잖아요.
네.
그 모든 것들을 다 아카이브화한다, 또 막 아카이빙한다, 이렇게 얘기를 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그 저희 위두랑 홈페이지에 학생들의 그 활동 결과물들을 특히 뭐 과목 같은 거, 국어나 음악이나 사회, 그러니까 모든 과목 같은 그런 결과물들을 어, 가급적이면 다 기록으로 남기려고 해요.
네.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학급 누리집 위두랑에 보면요, 다른 거와 마찬가지로 뭐 앨범이라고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사진 같은 것들을 많이 기록, 에, 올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또 모둠이라는 것도 활용해서 국어뿐만 아니라 수학, 뭐 사회, 음악 모든 것들을 다 올리고 있고요. 어, 이런 것들은 학생이 제가 올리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예, 자신들의 패드, 스마트, 태블릿 피씨를 가지고서 스스로 올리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네. 아, 좋습니다. 그, 잠깐 그 사이에 댓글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우리 대월초 장영진 선생님께서 발표를 하고 계신데, 대월초 전교 선생님들이 다 오신 것 같아요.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그, 조산초 주원석 선생님, 아니, 어, 대월초 주원석 선생님입니다.
아, 아, 교, 교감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다음에, 어, 또 아래 보면 대월초 심유미입니다. 장영진 선생님을 통해 좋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워크숍에 함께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그랬습니다. 지금 일단 호명을 해드렸으니까 제가 조금만, 한 번만 더 자세히 있으면 보조 배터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약합니다. 네, 그리고, 어, 어, 온은표 심표 선생님께서 위두랑의 좋은 점을 말씀해 주셨어요. 모든 학생들이 이학습자 아이디를 우리 가지고 있잖아요. 일괄 가입하기 좋고요.
맞아요, 맞아요.
위두랑이 담임 선생님이 일괄 아이디를 부여할 수도 있다는 장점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어, 언젠가는 선생님께서는 접근성이 좋아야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위두랑도 접근성 좋은 거 맞죠?
예, 위두랑이 별도의 앱이 또 따로 있습니다.
네.
구글 플레이 이런 데 가면 별도의 앱이기 때문에 휴대폰에 설치가 된다고 한다면 예, 언제 어디서나 예, 누구나 다 쉽게 접속할 수 있고요.
네네.
저희 반도 학생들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께서도 어, 더러 그 위두랑에 접속하셔, 가입하시고 접속.
아, 네.